S O S 유체 분석. S O S 유체 분석은 컨디션 모니터링의 일환으로 유체 분석을 위해 현장, 작업장 또는 대리점에서 유체 샘플을 채취합니다. 장비 유지 관리 방법 중 가장 기본이 되는 프로세스입니다. 오일, 냉각수 및 연료 샘플을 분석하여 유체의 상태를 판단합니다. 구성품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유체의 분해 또는 오염 가능성을 확인합니다. 실험실 엔지니어가 실행 가능한 권장사항이 포함된 포괄적인 유체 분석 보고서를 작성합니다. 고객이 이해하기 쉬운 보고서를 적시에 제공합니다. 모든 브랜드 장비의 유체 분석이 가능합니다. 지속적이고 규칙적인 오일 샘플링은 여러분의 장비가 최상의 성능을 발휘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